아, 아 너무 피곤하다. 아, 지금 연속 며칠째 출조야. 엄청나게 출조를 해가지고 편집 영상도 밀렸는데 낚시가 좋아서 일단 낚시부터 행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, 시청자분들. 음. 여기가 실제로 고기가 붙으면 잘 안 빠져나가요. 그래서 어, 손맛 보기도 좋고 뭐 밑걸림도 딱히 없어서 어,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조사님들이 꽤나 있으시네요. 잡으셨어요? 안 나왔어요? <laughs> 아니요, 저 바로 일로 왔어요. 저 방어리 가보세요, 방어리. 아, 그래요?
네, 사람 많은데 아예
아, 지금 화진하고 조사리 쪽에 조과가 제일 좋아요.
아, 그래요?
거기가 제일 좋아요.
아, 나 조사리 바로
<laughs> 고생하세요. 자, 셔워랑 반갑습니다. 오늘 플랫피싱을 즐기러 왔는데 오늘 날짜가 유월 십육일 공칠 시 십, 십 분? 어, 한 그쯤 됩니다. 오늘, 오늘 무조건 양태는 잡고 갈 거라. <laughs> 요즘에 양태가 비가 좀 많이 맞기 때문에 어, 수온 안정화도 이제 슬슬 되는 것 같고 고기들이 안으로 좀 붙는 것 같아요. 어, 잘하면은 뭐 한 두 마리 정도 보지 않을까요? 오전 사용할 로드 레벨 챌린저 구공이 엠엘대입니다. 어, 자, 가봅시다. 첫 캐스팅. 제발 한 방에 가자. 액션은 밑걸림이 크게 없어가지고 살짝 띄우고 질질질 끌어야겠어요. 분위기 자체는 너무 장판이라 가지고 그렇게 딱 좋진 않아요. 좋진 않은데 베이트가 조금씩 돌아다니는 게 어, 그래도 꽝은 안 칠 것 같아, 솔직히 말하면. 월프 캠핑 중인데 제가 보인다고요? 캠핑 중이라고 내가 보인다고? 어떻게 낚시 같이 하실래요? <laughs> 혼나시려나? <laughs> 어? 샤워도 히트 아닌가? 아, 아닌갑다. 바닥 긁었나봐 그냥. 에이. 어? 아니네? 어? 걸었다 시청자분들. 오! 양태 양태. <laughs> 어, 새끼 양태인데 어, 이제 부화를 해가지고 밤, 밥벌이 하러 왔나봐요. 이야, 진짜. <laughs> 아, 일단 고기가 있네, 시청자분들. 아, 일단 한수요.
히. 아, 이게, 이게 붙었긴 붙었네. 새끼가 일로 들어왔네. 지금 제가 여기 서 있잖아요. 사실은 여기 안 서 있어도 돼요. 왜냐면 내가 보여줄게. 요 수심이 얼마나인지. 요 땅바닥에 땅바닥. <laughs> 오오오, 봤어 방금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씨발. 야, 발 앞에 양태 있었어. 야, 괜히 들어왔다. 봐봐, 내 지금 여기서 그대로 들어왔잖아. 내가 정면 캐스팅을 하니까 그대로 끌고 왔었으면 물었을 건데. 오, 현타 시게 온다. 그거 잡으시더라고. 오늘도 조황 올라오던데요? 뭐지? 아, 이거 고기는 아닌데? 여기다 질 끌려오네. 어? 아, 진짜, 씨발, 진짜 욕 나오게 하네. 아, 진짜 짜증나. 따라오다가 걸리나 보다. 자, 일단 이수, 이수 등록. 유튜버 농내리님입니다.
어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농예림입니다. 제가 밤이 건방지게 선배님을 불렀습니다.
그 피서 하시면서 낚시를 또 많이 하시니까 좀 먼저 잡는 사람 임자? <laughs> 그런, 그런 느낌이 강해요. <laughs> 맞지, 맞지. 타이밍 안 맞으면 꽝 쳐야지. <laughs> 어? 어, 잠깐만. 아씨. 야, 콧구멍 쑤시려다가 입질. 아씨. 뭐지? 몰인가? 아니다, 고기네. 잠깐만. 아닌데? 콧구멍 쑤시다가 입질 오고 지금 계속 액션 주니까 되긴 됐거든요? 근데 나 코 쑤시고 싶어. 아이, 몰인갑다. 안 치는데? 제가 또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크네. 한 세 배는 큰 것 같다. 세 배. <laughs> 아, 그 중층에서 막, 어? 뭔데?
어, 그냥 보고 잡혔어. 사수. 자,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다음번에 봅시다. 고맙습니다.